사실 이 자리는 대구에서 지하철 이 호선도 지나가고 버스가 제일 많이 다니는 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젊은이들과 특히 초등학생들이 자유롭게 혼자서 오갈 수 있는 지역이라서 더욱더 이렇게 마음이 뿌듯합니다.
아, 예, 이 상당히 좀 독특하고, 어, 여기 오니까 참 이, 제가 사 차 산업 지원 조례를 만든 또 본인으로서 여기가 앞으로 우리 대구 미래의 어떤 경제를 좀 살릴 수 있는 그런 씨앗이 되는 공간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이 교통도 좋고 해서 또 많은 젊은이들이 여기 와서 꿈을 키우고 또 우리 대구의 어, 미래 경제 또 기업들을 살리는 그런 어, 공간으로 어, 탄생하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을 많이 가져봅니다. 오늘 공간이 너무 좋습니다.
어, 이거는 제가 상상했던 것 그 이상의 공간인 것 같아서 어, 너무 기적적입니다. 제가 볼 때는. 지금 이게 저기 어, 미싱기로 자수를 뜬 건데요. 어, 직접 이제 디자인하고 그림을 그려서 어, 그리기만 하면 이렇게 어, 자동으로 이렇게 자수가 됩니다. 그리고 이 작품은 어, 집으로 직접 가져가셔도 되고, 그래서 아주 좋은 공간이고 어, 집 가까이 있으니까 언제든지 들러서 어, 메이커스페이스를 이용해 주시고 상상과 본인들의 능력을 어, 발휘했으면 좋겠습니다. 메이커스페이스 화이팅!
여기는 이제 애들이 호기심을 자극하고 또 애들을 통한 이 창의력을 개발할 수 있는 그런 공간, 멋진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런 공간들이 많이 만들어져서 우리 미래 어린애들이 창의적이고 과학적인, 천재적인 그런 애들이 많이 나오기를 기대합니다. 좋은 장소입니다.
상상이 현실이 되는 곳 메이커스페이스가 당신의 꿈과 열정을 응원합니다. 메이커스페이스 화이팅!